마인드셋의 힘은 모든 한계를 부순다. 사람은 한계를 넘기 전에 반드시 자신과 싸워야 한다. 그 싸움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벌어진다. 생각 하나, 감정 하나, 말 한마디, 그 작은 진동들이 우리의 인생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다시 세우기도 한다. 그 작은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있다. 마인드셋, 어떤 마음으로 이 삶을 해석하고, 자, 어떤 이 시선으로 오늘을 바라보고 어떤 기준으로 스스로를 훈련시키는가. 이 모든 것을 결정짓는 힘이 바로 마인드셋이다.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 환경은 예측할 수 없고 사람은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으며 기회는 오히려 불편한 순간에 얼굴을 내민다. 하지만 마인드셋이 단단한 사람은 어떤 상황 앞에서도 선택할 수 있다. 반응이 아닌 선택, 불평이 아닌 행동, 의심이 아닌 확신. 마인드셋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난다. 아무리 거창한 꿈을 이야기해도 결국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 지금 선택하는 단 하나의 태도에서 진짜 믿음이 보인다. 사람들은 말한다. 나는 위대한 일을 하고 싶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나는 내 인생을 바꾸고 싶다. 하지만 마음속엔 늘 물음표가 있다. 그게 나도 될까? 내가 해도 될까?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마인드셋이 약한 사람은 시작조차 못하고 실행 중단은 아주 빠르며 실패는 인생의 낙인이 된다. 하지만 마인드셋이 강한 사람은 다르다. 그는 실패를 데이터로 해석한다. 실패는 방향의 교정이다. 거절은 근육의 훈련이다. 시간이 걸리는 건 당연하다고 여긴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결과는 결국 자신이 정한 마인드셋의 반영이라는 걸. 당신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아무도 날 안 알아줄까? 이 질문은 당신의 마인드셋을 스스로 갉아먹는다. 무의식은 질문을 명령으로 인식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바꿔야 한다. 질문을, 그리고 시선을. 나는 오늘 어떤 기준을 세울 수 있는가? 어떤 감정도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가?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인가? 당신의 뇌는 믿는 대로 작동한다. 한계를 믿으면 한계만 본다. 가능성을 믿으면 기회를 본다. 그리고 그 믿음의 뿌리가 마인드셋이다. 당신의 성공은 당신의 뇌가 아니라 그 뇌를 훈련시킨 마인드셋의 깊이에 달려있다. 이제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 감정에 휘둘리는가? 결과에 중독되어 있는가? 인정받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가? 아니면 자기 기준으로 살아가는가? 자기 목표로 움직이는가? 감정과 관계없이 오늘 할 일을 해내는가? 이게 마인드셋이다. 그리고 마인드셋은 훈련된다. 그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길러지는 근육이다. 너는 너 자신을 얼마나 믿는가? 정확히 말하면 너의 가능성에 대한 신념이 얼마나 깊은가? 신념 없는 행동은 필요하다. 결국 의심은 무너지고 열정은 흐려지고 작은 실수 하나에도 방향을 잃는다. 그러나 신념이 있는 사람은 다르다. 세상이 아무리 흔들어도 그는 중심을 지킨다. 왜냐하면 그는 결과보다 존재에 먼저 투자했기 때문이다. 신념은 단순히 잘 될 거야 라는 희망이 아니다. 신념은 증거다. 지금까지 내가 버텨온 증거, 이겨낸 증거, 포기하지 않은 증거. 그걸 모으고 기억하고 반복하는 사람이 스스로를 믿는 법을 안다. 세상이 아니라 네가 널 먼저 믿어야 한다. 그 믿음이 단단하면 사람들의 말은 배경음이 되고 실패는 과정의 일부가 되며 시간은 나의 편이 된다. 하지만 신념 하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 다음은 명확성이다. 예, 신념은 불꽃이고 명확성은 방향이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은 항상 남들이 가는 길을 부러워하고 비교하고 흔들린다. 자신의 비전을 글로 쓰지 않은 사람은 무조건 피곤해진다. 왜냐하면 선택할 때마다 기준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기준 없는 삶은 언제나 타인의 선택을 따라가는 삶이 된다. 당신은 명확한가? 당신의 일 년 후는 어떤 모습인가? 당신이 원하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정확한 상상, 구체적인 이미지, 디테일한 장면. 어, 그게 명확성이다. 그리고 그 명확성은 하루를 설계하는 힘이 된다. 이제 비전이다. 명확성보다 더 크고 더 길고 더 깊은 시야. 비전은 나 혼자만 잘 되는 그림이 아니다. 비전은 내가 가진 영향력으로 세상에 기여하는 방향성이다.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는 건 목적이 될 수 없다. 왜 부자가 되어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성공하고 싶은가? 그 끝에서 누구를 도울 것인가? 그게 없다면 당신의 성공은 허망할 것이다. 목표에 도달한 그 순간 의미를 잃고 무너질 것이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지치지 않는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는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과정을 사랑한다. 그래서 결국 비전이 있는 사람만이 끝까지 간다. 사람은 결국 왜에 지배당한다. 삶이 버거운가? 그렇다면 왜 사는가에 대한 답이 흐릿해졌기 때문이다.
왜 해야 하는가가 분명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끝까지 끌고 갈 수 없다. 삶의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다르다. 눈을 뜨는 순간 이유가 있고 걸어가는 매 순간 방향이 있다. 고통조차 견딜 수 있는 내면의 맥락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삶의 목적은 책 속에 없다. 타인의 입에서 주어지지도 않는다. 그건 내가 반복해서 쌓아온 질문 속에서만 찾아진다. 나는 왜 여기 있는가? 무엇이 나를 가장 뜨겁게 만드는가? 나는 이 세상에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은가? 이 질문에 진심으로 답하는 사람이 자기 삶의 운전대를 잡는다. 그리고 그 다음엔 규율이다. 목적이 방향이라면 규율은 엔진이다. 어, 성공은 감정이 아닌 기준에서 나온다. 기분이 좋을 때만 하는 사람은 절대 끝까지 가지 못한다. 규율은 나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남이 보지 않을 때 하는 훈련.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반복하는 루틴. 힘든 날일수록 더 조용히 다지는 기본기. 규율은 하루 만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건 오히려 하루하루의 반복 속에서만 길러진다. 세상은 빠른 성공을 좋아한다. 결과만 편집된 성공 스토리에 열광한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규율이 쌓여야만 가능하다. 그리고 그 규율을 견디는 사람이 결국 무대 위에 선다. 마지막으로 행동력. 여기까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준비만 하다 끝난다. 성공은 준비가 아니라 시작에서 비롯된다. 생각은 방향을 만들지만 행동만이 현실을 바꾼다. 어, 생각은 가능성을 열지만 행동만이 결과를 만든다. 자기계발서를 백 권 읽은 사람보다 오늘 한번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전화 한 통 건 사람의 변화가 더 크다. 자신감은 지식이 아니라 작은 실행의 축적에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 작은 행동이 곧 마인드셋을 강화시킨다. 마인드셋은 생각이 아니라 반복된 행동의 누적이다. 삶을 무너뜨리는 감정은 결핍이다. 그리고 그 결핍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 감사다. 어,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다. 감사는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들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훈련이다. 어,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언제나 없는 것만 본다. 늘 부족하고 늘 억울하고 늘 남 탓이다. 반대로 감사를 아는 사람은 가진 것을 키우는 힘을 가진다. 작은 성공도 크게 보이고 작은 기회도 소중히 다루게 된다. 그래서 감사는 감정을 통제하는 최고의 마인드셋이다.
그리고 유연함. 마인드셋은 강해야 하지만 생각은 유연해야 한다. 강한 사람은 꺾이지 않지만 뻣뻣한 사람은 부러진다. 계획이 틀어졌을 때, 상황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릴 때, 그때 필요한 건 유연함이다. 안 될 거야가 아니라 이렇게도 갈 수 있겠네라고 말할 수 있는 유연함. 고정된 사고방식은 기회를 지나치게 만들고 새로운 가능성을 막는다. 유연함은 변명이나 타협이 아니라 더 높은 목적을 향한 전략의 전환이다. 그리고 그 다음엔 회복력. 삶은 반드시 부순다. 계획을, 기대를, 심지어 당신의 마음까지 한 번의 실패, 한 번의 비난, 한 번의 낙오로 사람들은 쉽게 무너진다. 하지만 회복력 있는 사람은 다르다. 그는 무너져도 다시 일어난다. 왜냐하면 그는 넘어지는 게 실패가 아니라 일어나지 않는 게 실패라는 것을 안다. 그는 속도가 아니라 지속이 승리라는 걸 안다. 그래서 그는 묵묵히 다시 시작한다. 다시 연습하고, 다시 도전하고, 다시 믿는다. 결국 가장 오래 버틴 자가 가장 크게 이긴다. 그리고 마지막 배움. 모든 고통은 메시지다. 모든 실패는 교과서다. 모든 상처는 성장을 위한 신호다. 배움 없는 반복은 고통이다. 하지만 배움을 얻는 순간 그 고통은 성장의 연료가 된다. 그래서 마인드셋의 정점은 모든 상황에서 배우는 태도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유연함, 내가 성장할 수 있다는 확신, 내가 끝이 아니라는 믿음. 결국 인생은 어떤 일을 당했는지가 아니라 그 일을 어떻게 해석하고 성장으로 바꾸는가의 싸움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당신 안에 그 마인드셋의 씨앗이 이미 있다는 증거다. 당신은 바뀔 수 있다. 넘을 수 있다. 해낼 수 있다. 그 시작은 선택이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로 갈 것인지, 오늘 어떤 마인드셋으로 하루를 지배할 것인지 선택하라. 그리고 증명하라. 지금 이 순간 네가 쥐고 있는 건 무너지는 삶이 아니라 부수는 마인드다. 부숴라 한계를. 그리고 새로운 너를 시작하라.